안녕하십니까? 안녕하셔요. 예, 왕따쌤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반가워요. 네, 정말 반가워. 네, 우리 전 시간에요. 1차 함수라는 것이 이런 것이다 라는 거 살짝 보셨었어요. 그쵸? 근데 이제 요번 시간에는 1차 함수라는 아이 그 틀 기억나세요? 뭐였는데? Y는 ax 플러스 b요. 그쵸? 그 아이에서 조금 새롭게 보여지는 개념들을 한번 보실 거예요. 그게 1차 함수 그래프에 새로운 용어가 등장하죠. X절편, Y절편이라는 말. 그래가지고 이제 말 그대로 요 X라는 놈이 들어가고 Y라는 놈이 들어갔는데 절편이라는 아이는 공통으로 들어가네. 그쵸? 그중에 X절편일 때는 뭐고 Y절편일 때는 뭐다 라는 거에 대해서 아시면 되는 거고요. 이거 말고 얘가 하나 더 나옵니다. 기울기라는 아이. 그래서 이제 요 기울기라는 아이도 사실상 우리가 그 국어, 한국말로 따져보면 기울어진 정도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요게 1차 함수 그래프에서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되는지 한번 보실 거예요. 자, 제일 먼저 나와져 있는 게 맞아요. 얘랑 얘요. 사실 이 절편이라는 용어는 우리가 고3 때까지 계속 가지고 가셔야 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요 아이가 처음 등장하는 게 중학교 2학년 때 등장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이 개념 그대로 3학년 올라가서 절편 얘기 나오고 고등학교 올라가서 절편 얘기 나오고 계속 계속 나와. 물론 차수는 올라가실 거예요. 우리가 지금 배우는 건 1차 함수지만 3학년 올라가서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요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2차 함수, 고등학교 올라가면 2차 함수부터 시작해갖고 막 유리, 무리 뭐 난리가 나거든. 이런 아이들의 뭐 고등학교 2학년 가면 지수함수로 오가면서 막 이렇게 나오는데 어쨌든지 간에 거기서도 절편이라는 얘기가 나올 거라고요. 그러니까 얘를 처음 배우실 때 아, 이게 무슨 말이구나라는 걸 바로 감지를 하셔야 돼요. 자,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데 우리가요. 1차 함수의 기본 틀 얘였어요. 기억나시죠? 네. 얘의 그래프를 그려볼 거예요. 얘의 그래프예요, 선생님? 자, 어떻게 그려요? 누구의 그래프를? 빨리 얘기해줘. 누구의 그래프를? 아이, 왜? 벌써 까먹으시면 안 돼. 그래프의 뜻, 누구의 그래프를? Y는 AX의 그래프를. B 빼고요. 누구 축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누구만큼? B만큼 그냥 이동이야? 막 이렇게 막 이동해? 평행이동한 그래프입니다. 그쵸? 그래서 이제 제가 예를 들 때 y는 ax의 그래프를 a가 양수라고 쳐볼게. 그러면 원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지나갈 거야.
근데 B를 여기라고 쳐볼게. 네, 여기라고 쳐볼게. 라고 하면 여기에 지나갔던 원점 지나갔던 요 아이가 Y축 방향으로 그대로 평행이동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됐던 아이였어요. 맞죠? 저는 그냥 예를 든 거예요. B가 양수가 아니라 음수일 수도 있어요. 그럼 여기 밑에 있겠죠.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밑으로 평행이동됐을 거라고요. 그죠? 아니면 A가 마이너스일 수도 있어요. 그럼 아니, 네, 새로운 용어를 썼네. 어쨌든 그 기울기거든요. 예. 이따가 방향이 이 방향으로 갔을 거라고. 그러니까 그 아이를 B가 양수면 이런 식으로 평행이동됐을 거고 B가 음수면 이런 방향으로 평행이동이 됐겠죠. 그러니까 뭐가 됐든지 어쨌든지 간에 예제가 얘라고 쳐보자고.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가 이거라고 했을 때, 자, 지금부터 그래프상에서 절편을 보여드릴 거예요. 네, 그래프상에서요. 그래프상에서의 절편은 바로 이 축에 정확하게 닿은 놈을 의미해요. 얘. 이 아이들을 절편이라고 얘기를 해요. 아, 거기에 딱 걸린 아이요, 선생님? 응, 거기에 딱 걸린 아이. 근데 얘가 Y축에 딱 걸려 있어. 그럼 얘가 뭐게? 맞아. 얘가 Y절편이에요. 얘가 X축에 딱 걸려 있어. 얘가 바로 뭐게? 얘가 X절편이에요. 아, 그럼 선생님, 그래프로 그렸을 때는 단박에 보이겠네요. 어, 맞아. 내가 그래프만 제대로 그려져 있는 아이라면, 여기에 숫자들만 제대로 써 있는 아이라면 X절편, Y절편이 단박에 찾을 수 있어요. 절편이란 용어만 알면. 그죠? 자, 그래프상은 그래. 그래프상은 그래. 얘네들의 뜻도 알아야 돼요. 이게 뭐고 이게 뭐다라는 뜻도 알아야 돼. 이거는 문제자가 그래프를 안 줘요. 얘에 관련돼서 물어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또 따로 알아둬야 돼. 자, 한국말로 뜻입니다. X절편은요, 일단 우리가 한번 따져보자고. 저기요, 여기가 X절편이래. 여기가 Y절편이래. X절편부터 보실래요? 얘는 무조건 누구 축에 닿아야 돼? X축에 닿은 놈을 X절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우리가 좌표를 따졌을 때 X, Y라고 우리가 순서상으로 쓰잖아요. 근데 X라는 아이는 어디에 걸릴지 몰라. Y는 무조건 어디게? 0에 걸리죠. X절편이 여기여도 Y는 0이고요. X절편이 여기여도 Y는 0이야. 다시 말하면 X절편이라는 건 Y가 0일 때의 X의 값이에요.
그래서 x절편이에요. 내가 왜 여기다 체크해놨게? 헷갈리기 딱 좋거든요. x절편은 x가 0일 때가 아니야. 얘랑 문자 반대요. y가 0일 때의 x의 값입니다. 그거를 x절편이라고 얘기해요. 그럼 나 y절편은 뭐라고 얘기할 것 같아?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뭐일 때? x가 0일 때 누구의 값? 그렇죠. y의 값이에요. 바로 요게 y절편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X가 0일 때예요. 문자 반대입니다. 요거에 관련된 한국말 뜻도 아셔야 된다고요. X절편이 뭐고 Y절편이 뭐구나. 뜻으로 따로 아셔야 되고요. 그래프로 나왔을 때 따로 아셔야 돼요. 한 가지 더 있어요. 이 1차 함수 식에서도 바로 알 수 있어요. 뭘 할 수 있게요? 그렇지. 어머 어머 선생님, 이거 분명히 원점 지나는 아이였는데요. 얘를요 B만큼 평행이동을 했다면서요. 걸리면 당연히 누구밖에 안 걸려요. B밖에 Y절편으로 닿는 놈은 B가 걸릴 거라고. 그럼 이거 함수식에서 볼래요? 누가? 그렇죠. 얘가 바로 Y절편이에요. 그래서 얘까지 아셔야 돼요. 그럼 X절편은 어떻게 구해요? 그렇지. 자. 여기다 따로 정리해 드릴게요. Y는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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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에서 Y절편 무조건 얼마? B요. 부호 그대로요. B. X절편은요? Oops. X부터 써야죠. 얘도 식에서 바로 알 수 있어요. 뭘 적용하면 되냐면 얘를 적용하면 돼. X가 0일 때라면서 가보자고. 원래 y는 ax 플러스 b였거든요. X에다가 0을 싹 집어넣어 볼게. 네. 나 지금 y절편 구하는 게 아니잖아. X절편 구하는 거지. 깜짝 놀랐어. 내가 왜 이걸 구하려고 그랬지? X절편 구할 거야. 그럼 누가 0일 때예요? Y가 0일 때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y에다가 0을 싹 집어넣을 거야. 그럼 0은 ax 플러스 b잖아요. 내가 x절편 구한다는 건 그때의 x의 값을 원하는 거예요. Y가 0일 때. 난 요 x를 구할 거라고. 그럼 b를 먼저 저쪽으로 넘겨. 마이너스 b는 ax야. 나 x의 값 구하는 거라고요. A로 나눠야죠. X는 그럼 마이너스 a분의 b요. 오? Y가 0일 때의 x의 값은 누구구나? 마이너스 a분의 b구나. 그래서 와우!
마이너스 a분의 b를 바로 얘기해 주시면 돼요. 여기서의 a는 얘고요. 여기서의 b는 얘예요. 앞에다가 마이너스 부호 반드시 붙여줘야 된다라고 기억하셔야 돼요. 자, x절편, y절편이 세 가지 유형으로 보셨어요. 먼저 그래프에서, 그 다음 뭐에서? 뜻! 그냥 순수한 뜻, 정의에서. 그 다음 이번엔 뭐에서? 1차 함수 식에서. 가지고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그래프상 다 따로따로 여러분들이 적어 놓으시고 다 외워주셔야 돼요. 왜? 우리는 이 용어를 고3 때까지 보셔야 되거든요. 변함이 없어요. 원리는 똑같아. 이게 1차 함수가 아니라 몇 차 함수가 되든지 간에 원리는 똑같아요. X축에 걸리는 놈은 무조건 X절편, Y축에 걸리는 놈은 무조건 Y절편. 뜻으로 봤을 때는 이거일 때 걔네들의 값. 그 다음에 얘는 1차 함수 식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본 거예요. 네, 이런 식에서라고 제가 붙여놨잖아요. 와, 이런 거구나. 그쵸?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쓸 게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공간이 아주 충분히 있죠? 다 쓰셔야 돼요, 여러분들. 적용 문제 한번 볼까요? 나와라, 쇼. 자, 이런 스타일로 나와요. 살짝 지워져야 되겠네요. 적고 오셔야 돼요, 일로. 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대요. 선생님. 나한테 뭘 구하래요? m 플러스 2n이요. 어? 선생님, 이거 가만히 보니까요. 얘가 무슨 절편? X절편이요. 얘가 무슨 절편? Y절편이요. 아, 그래서 내가 이 식을 딱 보고요. X절편, Y절편을 구해내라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 각각 여기다 집어넣어갖고 계산해달래요. 그럼 얘부터 빨리, 그렇죠. 깔끔하게 적어 넣으셔야죠. Y는 뭐요? 2분의 1x 마이너스 얼마? 2분의 3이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식이 나왔으면요. 단박에 알 수 있어요. 식에서 알 수 있는 제가 마지막에 써드렸던 거. Y절편부터 갈게요. 얼마? 그렇죠. 뒤에 있는 요 아이 부호 그대로 들어간다고 그랬죠? X절편은요? 그래, 공식을 외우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외우시면 진짜 빨라져요. 언제 y에다가 0 집어넣고 그거 x에 대한 방정식 구하고 있을 거야. 뭐였죠? 마이너스 a분의 b요. 여기다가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a가 얼마예요? 2분의 1이죠?
B는 얼마? 마이너스 2분의 3이요. 마이너스까지 써주셔야죠. 근데 이렇게 되면 얘가 플러스로 바뀌어. 와, 이제 플러스로 생각하면 돼. 그래서 진짜 플러스네. 0보다 오른쪽에 있잖아요. 다음, 이 계산 어떻게 하세요? 분자 나누기 분모요. 그쵸? 그래서 분모 아이들 나누실 때 곱하기로 바꿔가지고 역수로 뒤집으시면 될 거예요. 결국 2분의 3 곱하기 1분의 2나 마찬가지라고요. 계산하면 얼마? 3 나오죠. y절편이 누구래요? n이래요. 얘가 누구라고요? m이래요. 뭐 구하래요? m에다가요. n의 2배요. n이 어디겠는데? 어디 있는데? 얘가 n인데 얘의 2배래요. 그럼 얼마? 마이너스 3이죠? 2배 해주니까. 결국 계산하니까 얼마 나와요? 빵. 얘가 정답. 정답은 3번이 정답이죠. 그러니까 절편 문제들은 이렇게 푸는 거예요. 이게 어렵나요? 안 어려워요. 공식 외우시면 더 쉽고요. 공식을 못 외우신다라고 한다면 요 관계식, 그러니까 1차 함수 식 파트에서 y절편이 누군지 단박에 알아내실 수 있으실 거고, 그 다음에 x절편은 어떻게 알아요? y에다가 0을 싹 집어넣었을 때의 x의 값인 거죠. 그래서 방정식으로 구하셔도 돼요. 근데 공식으로 외우시는 게 훨씬 빨라요. 두 번째 적용 문제 나와라 쇼. 얘인데요. 어? 오른쪽 그림과 같은 그래프의 x절편과, 그럽니다. x절편과 1차 함수 EI 그래프의 x절편이 같을 때, 그러네요. 왜? 이 그래프의 x절편 얼마요? 마이너스 3이에요. 얘랑 요 그래프의 x절편이 똑같대요. 다시 말하면 이 아이의 x절편 좀 구해주세요. 나 뭐만 알면 끝나? 공식만 알면 끝나죠. y에다 0 집어넣으시려고요? 싫어요. 갑니다. 마이너스에. 예, 무조건 마이너스부터 먼저 시작하는 거였죠? 예, 마이너스에 a분의, 다시 말하면 뒤에 a가 있긴 하지만 내가 아까 얘기했던 틀에서 a는 누구예요? x 앞에 계수요. 마이너스 몇 분의 몇? 3분의 4요. 분의 b요. 다시 말하면 여기 상수항 a네요. 얘가 곧 얼마여야 된대? 마이너스 3이요. 이거랑 이거랑 같다면서요. 중요한 건 얘가 플러스로 바뀌어요. 그죠? 그리고 얘 계산 좀 해줘. 어떻게 돼? A에다가 나누기 3분의 4예요. 그럼 나 이거 곱하기로 바꾸면 안 될까? 4분의 3으로 바뀌겠죠? 는 마이너스 3이에요. 나 A 구해야 되는데 상수 A의 값 구해달래요. 그럼 양변에 뭐 곱해요? 네, 3분의 4요. 얘 역수 곱하자고.
없어지면서 뭐만 남고요? A 남죠? 얘도 약분 대신에요. 그러면서 얼마? 마이너스 4가 되죠. 정답 몇 번? 2번이 정답이에요. 되게 쉽죠? 완전 쉬워요. 절편이 절대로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 다음. 자, 이제 또 중요한 아이가 나와요. 얘인데 요 1차 함수 아이의 기울기요. 하, 이거 봐라. 그 선생님 있잖아요. 기울기라는 뜻은 말이죠. 그죠? 예, 요 이제 기울기라는 아이가 사실은 과학에서도 나와요. 그래서 이제 물리 파트죠. 그래가지고 이제 경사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데 이 기울어진 정도를 기울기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근데 과학에서 얘기하는 기울기나 수학에서 얘기하는 기울기나 똑같은 원리인데요. 이상하게 과학에서는 기울기가 잘 이해가 되는데 수학에서 특히 함수에서 나오거든요. 1차 함수에서. 여기선 기울기는 너무 어려워요. 이걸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 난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들 선배들은. 왜 그랬을까? 개념 정리가 제대로 안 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게 똑같은 거거든요. 자, 지금부터 제 얘기를 한번 들어주실래요? 저기요. 1차 함수 그래프가 누군데요? 틀. y는 ax 플러스 b라는 아이가 있었고요. 저는 이 아이의 대충 그래프를 그렸다라고 볼게요. 마찬가지로 a라는 아이가 부호가 뭔지를 모르겠으나 저는 플러스라고 가정을 할 거고요. 그럼 얘의 그래프의 뜻 y는 ax의 그래프를, 걔가 뭔데? 원점 지나가는 아이예요. 그리고 무슨 모양? 직선 모양입니다. 이런 스타일로. a가 양수니까요. 그쵸? 그래서 이런 아이가 있는데 얘를 뭐? 누구 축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누구만큼? b만큼이요. 그래서 여기를 b라고 본다면 이동을 그냥 막 해요? 아니요. 마지막까지 중요하죠. 평행이동을 하신 그래프예요. 이렇게 된 그래프라고. 여기가 b야. 얘가 곧 y는 ax 플러스 b예요. 자, 그럴 때에 기울기래요, 여러분. 그럼 기울기는 아, 이걸 평지라고 보고요. 기울어진 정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네. 그거밖에 없어. 그럼 잠깐만요. 과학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구하거든요. 어떻게 구하냐면 이걸 평지라고 둬. 그럼 경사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럼 얘를 기준으로요. 여기가 당연히 90도겠죠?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요.
그래서 얘를 기준으로 x가 이만큼 증가했을 때 y가 얼만큼 증가하는지 그게 곧 기울기예요. 잠깐 스톱. 자, 기울기의 식부터 갑니다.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에요. 아하, 그렇구나. 아하, 그렇구나. 예. 과학에서도 그래서 똑같이 구해요. 여기에 기울어진 정도, 경사도를 구하는 방법. 얘의 거리분의 얘의 거리. 뭐 이런 식으로 배우거든요. 그게 똑같은 거야. 잠깐만요. 그럼 내가 이 그림에서요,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 거야. 이 그림에서요, 제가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앞에서 분명히 x절편, y절편을 배우셨어요. y절편은 누구요? 얘고요. 여기 x절편은 얼마예요? 얘인데? 얼마야? 몰라요, 선생님. 제가 A랑 B랑은 모르는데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냥 문자로 쓰면 되지. 얘가 마이너스 A분의 B야. 맞죠? 이게 x절편 공식이었거든요. 그럼 갑니다. 자, 나는 여기 상황에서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 거예요. 얼만큼 증가했습니까? 증가량. 마이너스 A분의 B라는 아이에서 0까지 증가했어요. 증가한 건 플러스로 표현해야죠. 오른쪽으로 갔잖아요, 지금. 얼마만큼 오른쪽으로 갔는데? A분의 B만큼. 그죠? 다음, 이만큼 증가했어요. 0부터 B까지 증가했다고요. 얼마만큼 증가했는데? 플러스 B만큼. 와! 잠깐, 나 얘 좀 구해줘. 아, 이게 뭐야. 지저분하게. 그죠? 는 B에다가요. 분자 나누기 분모 통째로. 이거요. 나 이거 곱하기로 바꾸려고요. 그럼 어떻게 돼? 곱하기 B분의 A요. 잠깐 스톱. 약분되네? 누구만 남아요? A요? 네! 기울기가요. A예요. 누구에서? 이 식에서. 우와! 그러니까 얘가 의미하는 게 기울기네요, 선생님. 그렇지. 잠깐, 잠깐, 잠깐. 자, 또 패턴 똑같아요. 그래프상에서 X절편, Y절편을 알아야 되고요. X절편, Y절편의 한국말 뜻, 정의를 알아야 되고요. 관계식 상황에서 X절편, Y절편이 누군지를 아셔야 되는 거잖아요. 얘도 똑같아. 그래프상에서 기울기가 뭘 의미하는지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 이 기울기의 뜻, 얘가 뭐라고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구나. 그래서 요거 계산하는 거구나 라는 거 아셔야 되고요. 관계식에서 기울기가 누군지를 아셔야 돼요. 그 기울기가 누구라고요? A예요.
그럼 종합해 봅시다. 지금까지 배운 거 종합. y는 ax 플러스 b에서 뭐? A가 의미하는 거, b가 의미하는 거 달라요. 그죠? 먼저 y절편. 얘는 얼마? 네, b요. 다음 x절편. 얘 뭔데? 그렇죠. 마이너스 a분의 b죠. 네. 다음 기울기. 얘는 누구라고요? A요. 이거 세 개가 그래서 3종 세트예요. 요 1차 함수식에서요. 얘랑 얘랑 얘 알아내는 거. 이거 3종 세트라고요. 그리고 그래프상에서도 아, 얘가 있고 얘가 있고 이 둘의 조합으로다가 기울기가 만들어지는 거구나 라는 거 아셔야 되고요. 뜻으로도 아, x절편은 y가 0일 때의 x의 값이고 y절편은 x가 0일 때의 y의 값이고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구나. 이게 3종 세트라고요. 절편, y, x절편, y절편, 아니 y절편부터 썼죠. y절편, x절편, 기울기까지. 1차 함수는 이거 3개만 알면 문제 다 끝나요. 자, 하나만 더. 여기에서 하나 더 추가해서 갈게요. 예. 저 A라는 아이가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플러스 쪽으로 갔어요. 그쵸? 근데 저 A라는 아이가 마이너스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럼 마이너스면 어느? 맞아. 이 방향인 거야. 그럼 이 방향에 있던 애가 B만큼 평행이동되면 이렇게 가든지 이렇게 가든지야. 그러니까 방향 자체가 다른 거죠, 지금. 그래서 우리가 저 기울기에 관해서도 살짝쿵 정리해 주셔야 될 게 있어. y는 ax 플러스 b라는 놈에서 a의 부호가 0보다 클 때와 a의 부호가 0보다 작을 때. 얘는 어떻게 돼? A가 0보다 크게 되면 이 방향이거든요. 근데 얘를 우리 이제 정비례 관계식 1학년 때는 뭐라고 배웠냐면 제1사분면과 3사분면을 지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어. 근데 얘는 이렇게 걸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 뭐? 오른쪽 위로 향한다. 이렇게 가셔야죠. 얘는 오른쪽 위로 향합니다. 다음 얘는요. 이렇게 되면 그렇죠. 오른쪽 아래로 향한다. 이렇게 되실 거라고요. 하나 더. 여기에서 정말 또 이제 잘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는 뭐냐면 x가 증가함에 따라서 y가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 그거 물어볼 때가 진짜 많아요. 그게 이제 기울기와 관련된 아이들인데 자, 나왔어, 기울기가. 얘는 a가 0보다 클 때야. 양수일 때죠? X가 증가할 때 y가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X가 증가한다라는 건 여기가 x축이야. 가로 방향으로 보란 얘기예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야 증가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야 증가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셔야죠. 그럼 이 그래프상에서 보는 거야. 이 그래프상에서 어디가 상대적으로 왼쪽이고 어디가 상대적으로 오른쪽입니까? 얘가 왼쪽이고 얘가 오른쪽이잖아요. 상대적으로. 그럼 x가 증가한다는 건 무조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야 돼. 그럼 x가 증가한다라고 했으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야 된다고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X가 증가할 때. 자, y는 어떻게 변해요? Y는 뭐예요? 세로 방향이에요. 값이 올라가고 있는지 값이 떨어지고 있는지만 보시면 돼. 올라가요, 떨어져요. X가 증가할 때 얘는 y도 증가하죠. 근데 반대 방향이야. 예를 들어서 y는 ax 플러스 b가 a가 마이너스일 때예요. 그러면 나 요거라고 한번 쳐볼게. 이런 그림이라고 쳐보자고. A가 마이너스일 때는 이 방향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아이는 x가 증가할 때 y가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어. X가 증가한다라는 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어디가 상대적으로 왼쪽이랑 오른쪽인데 얘가 왼쪽이고 얘가 오른쪽이죠? X가 증가할 때, x가 증가할 때, x가 증가할 때 y의 값은 어떻게 돼? 떨어져 증가해, 떨어져 올라가, 떨어지죠? X가 증가할 때 y의 값은 그럼 쟤는 감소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걸 왜 외우고 있어요? 외울 필요가 없어. 내가 그래프만 그릴 줄 알면 그래프 해석만 하시면 돼요. 좋아. 문제는 어떻게 나오는지 좀 볼까요? 나와라 쇼. 적고 오셔야 돼요. 적고 오세요. 얘갑니다. 얘의 그래프에서 x의 값이 10만큼 증가할 때 y의 값의 증가량, x의 증가량, y의 증가량. 자, 뭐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바로 나오셔야죠. 기울기요. 기울기가 뭐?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야. 근데 이게 되게 웃긴다? 문제 봐라. X의 증가량이 얼마라고요? 10만큼 증가했대요. 근데 y의 값이 증가량이 얼마니? 아니 그럼 기울기가 얼마인지 나와줘야 될 거 아니야. 기울기 어디 있는데요? 나왔어요 혹시? 여기 있잖아요. 얼마요? 5분의 3이요. A가 기울기였잖아요. 아, 기가 막히구만. 그럼 바로 나오죠? 이거 다 플러스 플러스인 거고. 이거 2배 늘었네. 그럼 얘도 2배 늘어. 얼마요? 6이요. 6이 증가했죠. 정답 몇 번? 4번이 정답이에요. 이거 어려우세요? 하나도 안 어려워요. 하나 더 보죠. 나와라 쇼.
오른쪽 그림과 같은 1차 함수 그래프의 기울기를 물어봤네요. 그죠? 선생님, 얘 이렇게 있어요. 그럼 기울기는요, 선생님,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그걸로 사용하죠. 좋아. 선생님, 그럼 이걸로 가요, 선생님. 아까 이걸로 가셨잖아요. x절편, y절편 때문에 얘로 갔어요, 선생님. 그죠? 중요한 건 여기도 모르고요. 여기도 몰라요. 어떻게 그럼? 어떻게? 자, 평지를 여기로 보나 평지를 여기로 보나 그 기울기가 달라지세요? 안 달라져요. 계속 일직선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볼 거냐면 힌트로 나온 이 점이랑 이 점을 이용해서 이렇게 직각삼각형으로 구할래. 얘로 안 구하고요. 야, 기가 막히구나 이거. 이거 어차피 일직선이야. 기울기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디든 힌트가 나와져 있는 점들을 기준으로다가 직각삼각형을 만드시면 돼. 자, 갑니다. 출발점 여기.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X의 증가량 얼마 증가했는데요? 마이너스 2에서 1까지 3만큼 증가했죠. Y의 증가량 뭐? 1에서요 4까지 몇만큼 증가했어요? 3만큼 증가했어요. 어머, 기울기 얼마요? 1 나오시네요. 정답은 4번이 정답이죠. 이제 얘네들 가지고 나중에 1차 함수 식도 만드시는 뭐 이제 그런 문제들까지 나오시게 됩니다. 어쨌든지 간에 요 아이들까지가 정리가 되셔야 1차 함수 완벽 마무리예요. 여기에 이제 다음 시간부터 들어가는 게 약간 부수적인 내용들 들어가거든요. 여기까지는 개념 정리가 확실하게 들어가 있어야 돼. 노트 정리 부탁드려요. 좋아요. 왕타쌤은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I'll be back.